다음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핫한 주제고요. 네, 붉은수돗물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상태는 어떻고 우리 지금 시에서 이제 보상까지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설명 좀 해주시죠, 기획관님.
네, 우선 설명에 앞서서 우리 인천 시민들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정적인 수돗물을 제공하고 해드렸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그 5월 30날, 5월 31일에 이게 수계 전환하는 과정에서 이게 그 기존에 쓰던 관에 있던 이물질들이 탈락이 돼서 이 적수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간 우리 시는 정부와 그리고 수자원공사 전문가 등과 함께해서 수돗물 피해 그 복구에 전념을 했고요. 그리고 정부 안심지원단이라든가 주민대책위원회에서 시행한 주요 이제 수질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지난 그 8월 5일 날 저희가 정상화 선언을 했습니다. 물론 정상화 선언을 했다고 해서 100% 우리 시민들께 다 만족한 수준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뭐 1% 내에 이러한 민원이 발생하면 저희가 현장 기동반을 통해서 바로바로 적극적으로 민원을 대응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간에 7월 23일 날 강화에서 그리고 30일 서구에서 그리고 8월 4일 영종에서 우리 시민들을 대상으로 공개 토론회도 하고 시민들이 원하는 각종 그 수질 개선안에 대해서도 의견을 수렴을 했습니다. 우리 시는 재발 방지와 수질 개선 방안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이번 달 말까지 피해를 보신 분들에 대한 피해 보상 절차도 지금 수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접수를 통해서 보상 심의위원회를 거치고 보상 절차를 가급적이면 저희는 좀 추석 전에 1차 보상액을 집행할 수 있도록 그래야지 우리 시민들께 조금 그 상처 입은 좀 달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에서 파악하는 보상 규모는 어느 정도 예상을?
참 어렵습니다. 제가 솔직히 이거 얼마 정도 됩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데요.
아, 그런가요?
이게 다 사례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얼마 정도 규모라고 얘기하기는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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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여튼 그 시가 8월 4일 날 5일 날 이제 정상화 선언을 하셨고 시장님 발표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주민들은 불만이 아직 해소되지 않은 것 같고 또 하나는 또 혁신위원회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도 좀 마찰과 갈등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 주민들이 아쉬워하는 대목은 어떤 것들인가요, 주로?
네, 최근에 이제 민간 대책위 차원에서 회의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충분히 이제 협의가 안 된 상태에서 일단 대책안이 보상안이 발표됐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주민대책위가 최근에 발표한 내용을 보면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수질 정상화 부분, 두 번째는 피해 보상 대책 부분, 세 번째는 상수도 혁신위원회 구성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첫 번째 그 수질 정상화 부분은 사실 그 전체 그 연희 검암 검단 지역 상수도관이 전체가 193km인데 이 중에서 91km, 약 47%죠. 여기가 주철관으로 된 불량 배관이었다. 이게 이제 최근에 밝혀진 거죠. 이걸 교체하는데 한 5년이 걸린다. 그동안 또 어떤 일이 벌어날지 모른다라는 이제 불안감. 그리고 그 오류동 지역의 상수도 말단 지역에는 아직도 여전히 적색수가 나오고 있다. 아직 정상화, 네네, 그렇습니다.
아직도 나오고 있다는 얘기인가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그래서 서울시처럼 마지막 수도꼭지 부분에서 필터 분석을 이제 요구하고 있는데 이게 아직은 지금 논란이 해소가 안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수도꼭지에서 필터링을 한번 해보자.
그렇죠. 맨 끝에 필터를 그걸 검사를 해서 거기 그걸 기준으로 안전성을 따져야 된다.
주민들이 요구하시는 거는 예, 따져야 되는 거 아니냐.
네, 네, 그리고요.
네.
두 번째 피해 보상 대책에 대해서는 이제 뭐 생수 및 수도꼭지 필터 구입비는 영수증을 제시하면 실비 보상하겠다. 그 다음에 6월, 7월, 8월 상수도 요금을 뭐 다 면제해주겠다. 그러면 이제 상수도 요금 1가구당 한 10만 원 수준이요. 3개월, 3개월 정도 하면 그 시민들이 생각하기 이게 도대체 2개월 동안 우리가 이 고통을 받은 보상이 고작 이거냐 라는 것에 대한 어떤 온도 차이가 큰 것 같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자영업자들의 그 매출 손해, 네, 영업 피해는 아직 논의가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업 피해. 네. 잠깐 이 대목에서 좀 우리 그 시의 어떤 반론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네.
지금 저희가 이제 수질 정상화 측면은 사실은 이제 수도법상으로는 이제 계량기 기준이에요. 계량기. 수도 꼭지 기준이 아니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민들이 바라보는 관점과 좀 이렇게 이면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피해 보상위원회는 저희가 지금 다양한 의견을 계속 지금 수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저희가 충분한 우리 시민들께 보상을 해드리고 싶습니다만은 솔직히 이게 이제 예산이라는 게 한정이 되어 있고 저는 좀 시민들께 이렇게 좀 부탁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보상을 1인당 30만 원씩 받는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그런 것보다는 차라리 그 예산을 좀 아껴서 우리 지역에 서구면 서구, 강화면 강화, 영종에 수돗물 개선을 할 수 있는 인프라 개선하는 데 쓸 수 있게끔 동의해 주시면 저희는 적극적으로 준비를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상수도 혁신위 관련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네. <laughs>
상수도 혁신위에도 저희가 지금 다음 주 정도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모든 걸 열어놓고 다양한 의견을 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신의원님 말씀 다 못하신 것 같은데. 네, 네.
네네. 아니, 사실 이 부분에 이제 큰 온도 차이예요. 그동안 이제 고통을 받고 한 부분에 있어서 그럼요.
사실 보상 문제가 지금 제일 온도 차이 크죠.
예, 예. 그래서 그 우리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이음 정책, 인천 이음이 굉장히 효과가 크기 때문에 그것을 더 대폭 지원을 해달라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간다든가 아니면은 주민들은 지금 사실 주민 집단 소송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법적 검토를 다 끝마쳤는데 다른 지역, 그렇습니다.
소송을 한다는 얘기인가요? 인천시를 상대로 소송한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습니다. 다른 지역의 사례도 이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폭넓게 인천시가 준용하고 연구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상수도 혁신위원회에 특정 민간단체가 참여하는 건 맞지 않다. 그리고 그 주민대책위가 너무 과소 대표돼 있어가지고 인원수를 늘려달라고 하는 건 지극히 당연한 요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주민들의 대표성을 좀 확대해 줬으면 하는 게 주민들의 의견인 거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것들에 대해서 저희는 적극적으로 검토를 지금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이 수돗물 사태 사실상 오래 갈 거라서요. 다음에 한번 제가 이 또 보상 문제, 이 문제 관련해서는 좀 특별한 시간을 좀 마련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